대한항공 자회사 진에어가 운항하지도 않는 인천 홍콩 노선에 대한 왕복 항공권을 400명에게 판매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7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진에어는 지난해 6월 9일 회사 회원 대상으로 홍콩 기획전을 열고 이곳에서 400명에게 19만원의 홍콩 노선 항공권 판매를 완료했습니다. 홍콩 기획전을 냈을 당시 진에어는 올해 1월 중에는 홍콩 노선 재운항이 가능했을 거라고 내다봤지만, 회사 측은 현재로선 재운항 시기를 가늠하기 어렵다면서 차주 안으로 해당 노선에 대해 티켓팅을 한 고객 대상으로 노선 변경 혹은 수수료 없이 환불 등을 안내하는 내용을 지니스토어에 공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에어가 지난해 6월 9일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한 홍콩 기획전은 인천 홍콩 노선 왕복 항공권 한 매를 유류할증료 등은 불포함한 가격인 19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특가였습니다. 진에어 관계자는 구매한 고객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할 것이라고도 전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